출애굽기 구 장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에게 들어가서 그에게 이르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네가 만일 보내기를 거절하고 억지로 잡아두면 여호와의 손에 들어있는 네 가축 곧 말과 나귀와 낙타와 소와 양에 더하리니 심한 돌림병이 있을 것이며 여호와가 이스라엘의 가축과 애굽의 가축을 구별하리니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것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기한을 정하여 이르시되 여호와가 내일 이 땅에서 이 일을 행하리라 하시더니 이튿날에 여호와께서 이 일을 행하시리니 애굽의 모든 가축은 죽었으나 이스라엘 자손의 가축은 하나도 죽지 아니한지라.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본즉 이스라엘의 가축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나 바로의 마음이 완강하여 백성을 보내지 아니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는 화덕의 재 두 움큼을 가지고 모세가 바로의 목전에서 하늘을 향하여 날리라. 그 재가 애굽 온 땅에 티끌이 되어 애굽 온 땅의 사람과 짐승에게 붙어서 악성 종기가 생기리라. 그들이 화덕의 재를 가지고 바로 앞에 서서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날리니 사람과 짐승에게 붙어 악성 종기가 생기고 요술사도도 악성 종기로 말미암아 모세 앞에 서지 못하니 악성 종기가 요술사들로부터 애굽 모든 사람에게 생겼음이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침에 일찍 일어나 바로 앞에 서서 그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내가 이번에는 모든 재앙을 너와 네 신하와 네 백성에게 내려 온 천하에 나와 같은 자가 없음을 네가 알게 하리라. 내가 손을 펴서 돌림병으로 너와 네 백성을 쳤더라면 네가 세상에서 끊어질 것이나 내가 너를 세웠으면 나의 능력을 네게 보이고 내 이름이 온 천하에 전파되게 하려 하였음이니라. 네가 여전히 네 백성 앞에 교만하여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느냐. 내일 이맘때면 내가 무거운 우박을 내리니 애굽 나라가 세워진 그날로부터 지금까지 그와 같은 일이 없었더라. 이제 사람을 보내어 네 가축과 네 들에 있는 것을 다 모으라. 사람이나 짐승이나 무릇 들에 있어서 집에 돌아오지 않는 것들에게는 우박이 그 위에 내리리니 그것들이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라.
바로의 신하 중에 여호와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들은 그 종들과 가축을 집으로 피하여 들였으나 여호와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는 사람은 그의 종들과 가축을 들에 그대로 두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하늘을 향하여 손을 들어 애굽 전국에 우박이 애굽 땅의 사람과 짐승과 밭의 모든 채소에 내리게 하라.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지팡이를 들매 여호와께서 우레소리와 우박을 보내시고 불을 내려 땅에 달리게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우박을 애굽 땅에 내리심에 우박이 내림과 불덩이가 우박에 섞여 내림이 심히 맹렬하니 나라가 생긴 그때로부터 애굽 온 땅에는 그와 같은 일이 없었더라. 우박이 애굽 온 땅에서 사람과 짐승을 막론하고 밭에 있는 모든 것을 쳤으며 우박이 또 밭의 모든 채소를 치고 들의 모든 나무를 꺾었으되 이스라엘 자손들이 있는 그곳 고센 땅에는 우박이 없었더라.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모세와 아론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이번엔 내가 범죄하였노라. 여호와는 의로우시고 나와 나의 백성은 악하도다. 여호와께 구하여 이 우레소리와 우박을 그만 그치게 하라. 내가 너희를 보내리니 너희가 다시는 머물지 아니하리라. 모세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성에서 나가서 곧 내 손을 여호와를 향하여 펴리니 그리하면 우레소리가 그치고 우박이 다시 있지 아니할지라. 세상이 여호와께 속한 줄을 왕이 알리이다. 그러나 왕과 왕의 신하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아직도 두려워하지 아니할 줄을 내가 아나이다. 그때에 보리는 이삭이 나왔고 삼은 꽃이 피었으므로 삼과 보리가 상하였으나 그러나 밀과 쌀보리는 자라지 아니한 고로 상하지 아니하였더라. 모세가 바로를 떠나 성에서 나가 여호와를 향하여 손을 펴매 우레소리와 우박이 그치고 비가 땅에 내리지 아니하니라. 바로가 비와 우박과 우레소리가 그친 것을 보고 다시 범죄하여 마음을 완악하게 하니 그와 그의 신하가 꼭 같더라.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마음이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내보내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과 같더라. 아멘. 지금 계속해서 지금 열 가지 재앙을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어, 구 장은 다섯 대부터 일곱째까지 세 가지 재앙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아, 여기 말씀 보면서 우리 하나님은 공평하신 하나님이다. 그런 생각이 어제부터 계속 마음에 들었습니다. 왜 그런 말씀드렸냐면 우리 하나님은 의인이든 악인이든 하나님 똑같은 기회를 주신다는 겁니다.
만약에 열 가지 재앙을 하지 아니하시고 한 가지 재앙을 치시는데 다른 애굽 백성에 치시지 않고 그냥 바로에게만 바로 치면 됩니다. 그럼 다 끝나요. 근데 바로에게는 손을 대지 않습니다. 마지막까지 바로에게는 손을 대지 않고 그 주변, 그 나라 백성들에게 손을 대기 시작합니다. 근데 왜 그렇게 열 가지 재앙을 이와 같이 하느냐? 그건 오늘 십육 절 말씀 보면 아주 중요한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열 가지 재앙을 이 애굽 땅에 보내시는지 역사하시는지 그 말씀을 기록해 놨는데 십육 절 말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같이 합독해 하시겠습니다. 내가 너를 세웠으면 나의 능력을 네게 보이고 내 이름이 온 천하에 전파되게 하려 하였습니다. 자, 이 말씀은 이 바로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이 애굽 온 땅에 이 열 가지 재앙을 내리기 전에 하나님 바로를 통해서, 이 바로는 악인입니다. 선인이 아닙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 바로를 통해서 뭐라고 말씀했냐면, 너를 세웠으면 나의 능력을 네게 보이고 그리고 너를 통해서 온 천하에 내 이름을 전파되게 하려 함이라. 자, 그러면 기회는 바로에게 다 주어진 것입니다. 바로가 선택하면 바로를 통해서 하나님의 큰 이름이 드러날 수 있고, 또는 반대로 말하면 바로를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더 드러날 수 있습니다. 두 가지 양면성이 있습니다. 그건 순종하든 순종하지 않든 상관없이 두 가지 양면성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고 합니다. 순종해도 하나님 이름이 드러나고 순종하지 않아도 하나님 이름이 드러납니다. 그러면 어느 쪽을 선택해야 돼요? 그 선택은 <laughs> 본인이 달린 거예요. 기왕이면 순종해서 하나님 이름이 드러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어떻습니까? 열 가지 재앙을 다 당하면서 결국은 순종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이름이 드러났습니다. 그렇다면 결국은 하나님은 애굽 사람의 하나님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하나님뿐만 아니라 온 이상의 지구상의 모든 사람의 하나님이 되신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오늘 여러분 계속해서 말씀을 반복해 나오는 말씀이 뭐냐면, 내 백성을 보내라, 내 백성을 보내라, 내 백성을 보내라. 세 번이나 반복합니다. 한 가지 한 가지 재앙을 치시면서 내 백성을 보내라니까 두 번째, 내 백성을 보내라니까? 지금 일곱 번째 재앙까지 오면서 각 재앙마다 하나님 말씀합니다. 내 백성을 보내라니까? 내 보내지 않으면 심판한다니까? 그런데 어떻게 했습니까? 바로는 계속 반복해서 나타나는 단어입니다. 바로의 마음이 완강하였더라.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였더라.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였더라. 이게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바로의 마음입니다. 오늘 찬송 불렀습니다. 돌 같은 내 마음 곧 녹여 주시옵소서. 이 바로의 마음은 그런가요? 바로의 마음만 그런가요? 가만히 들여다보면 우리의 마음도 어찌면 바로의 마음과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왜 그렇게 마음이 돌 같은지 몰라. 왜 그렇게 마음이 때로는 나는 그러고 싶지 않은데 어느 순간 가면 나도 모르게 완악해지는 마음이 있을 때 있어요. 그럴 때 언제입니까? 내 기준으로 신앙생활하고 내 마음으로 판단하고 내 마음으로 살아가다 보면 나도 모르게 내 자신의 마음이 완악해지는 거예요. 근데 이 완악해진 마음을, 이 돌 같은 마음을 녹일 수 있는 방법은 내가 없습니다. 누가 오셔야 돼요? 성령께서 내 마음을 두드려 주셔야 돼요. 성령께서 깨뜨려 주셔야 돼요. 그 깨뜨려 주시지 않으면 이 돌 같은 마음이 바뀌지 않습니다. 조금 바뀐 것 같은데, 아, 내가 생각해도 아, 내가 많이 달라진 것 같아. 그런데 웬걸? 어떤 문제를 만나면, 어떤 상황이 되어지면 예전처럼 또 돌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차츰차츰 조금씩 바뀌어지면 괜찮은데 오히려 반대로 더 자꾸 반대로 저 옛날처럼 더 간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결국은 우리 자신이 내 삶의 자리마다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한다는 건 바로 그것입니다. 기도의 자리를 지키는 이유가 바로 그것이에요. 왜 우리가 쉬지 않고 기도하라고 성경 말씀에 기록한 줄 아십니까? 쉬지 않고 기도하면 이 돌 같은 마음이 깨어지지 않습니다. 기도의 자리는 하나님 만나는 자리예요. 기도의 자리는 내가 내 자신을 내려놓는 자리입니다. 기도의 자리는 나 자신을 깨뜨리는 자리입니다. 기도의 자리에 있지 않으면 이 돌 같은 마음이 깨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엎드리면 하나님께서 나를 찾아주시는 겁니다. 나를 바꿔주시는 거예요. 나를 변화시켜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기도의 자리에 있으면 나는 그동안 기도 자리에 있지 않으면 늘 세상을 바라보고 세상만 판단하고 그렇게 살았는데, 기도의 자리는 하나님 만나는 자리, 내 시각이, 세상적인 시각이 하나님 시각으로 바뀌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기도의 자리에 있어야 되는 겁니다. 오늘 이 아침에 이 기도에 계신 여러분, 이 말씀 가운데 바로처럼 완악한 마음이 아니라 모세처럼 아론처럼 순종하며 하나님을 엎드리시는 그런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 역사는 악인을 통해서 역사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한 선인을 통해서 역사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악인을 통해서 나타나는 역사는 구원이 아니라 심판이에요. 그런데 선인을 통해서 믿음의 사람을 통해서 나타나는 역사는 구원의 자리입니다. 오늘 우리 삶의 자리가 어느 자리에 있든지 완악해져서 심판의 자리가 아니라 선인의 마음으로, 그래서 악한 마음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삶의 자리마다 정말 축복의 자리에서, 그래서 내가 살고 있는 자리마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의 자리에 나타나도록 기도하셔야 됩니다. 이런 단어가 두 개 있습니다. 모악재라는 말이 있고 모성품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모악재, 모성품, 무슨 뜻인지 알겠습니까? 모악재는 모든 악한 걸 제거하라. 이게 단어 줄임말이에요. 모악재, 모든 악한 것을 내 생각과 마음을 제거하라. 대신 모성품, 뭘 것 같아요? 모든 것을 선한 마음을 품으라는 거예요. 할 수만 있으면 내 삶의 자리에 선한 마음을 품으셔야 돼요. 여러분, 계란이 깨어져서 병아리가 되는 날짜가 며칠인 줄 아십니까? 이십일 일입니다. 이십일 일째 되면 계란 속에서 병아리가 나옵니다. 그런데 이 병아리가 나오려면 어미닭이 품어야 돼요. 품어야만 병아리가 나타납니다. 거기서 깨어납니다. 아주 신기하죠? 처음 들은 것처럼 좀 표정을 지으시는데, 여러분, 아기가 태어나는 것이 얼마 기간입니까? 십 개월입니다. 한 달 만에 태어나면 얼마나 좋겠어요? 우리 모든 지구상 여인들의 소망입니다. 고통 없이, <laughs> 고통 없이 그냥 잠깐만에 태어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십 개월 기다려야 돼요. 그런데 일찍 태어나면 어떻습니까? 팔삭동이라 그래. 불완전합니다. 근데 십 개월 만에 태어나야 완전하게 태어납니다. 무슨 뜻입니까?
아름답게 축복된 존재로 태어나는 건 쉽지 않다는 뜻이에요. 그렇게 쉽게 그렇게 태어나지 않습니다. 구원의 역사는 쉽게 나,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만큼 뭐예요? 내가 품어야 돼요. 그 일을 사모하려면 품으셔야 내 구원의 자리에 나타납니다. 하나님은 그저 축복 주시는 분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이 열 가지 재앙이 굉장히 의미가 많습니다. 한 가지만 해도 그냥 다 끝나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냥 온 천지를 다 사방 진동해서 다 한 방에 다 열 가지 모든 재앙을 한꺼번에 다 해서 다 끝낼 수 있습니다. 근데 왜 그렇게 열 가지 기다리십니까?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 우리 제가 늘 말씀드린 말씀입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기 위해서 열 가지 재앙을 만드시는 거예요. 완벽하게. 여러분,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이것도 사실은 재앙의 모습이 애굽의 신들을 하나씩 하나씩 무너뜨리는 장면입니다. 다섯 번째 재앙이 가축의 재앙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 무슨 뜻이냐면 암소의 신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뜻이 있어요. 그리고 여섯 번째 재앙, 이 종기인데 이거는 의술의 신을 심판하시는 뜻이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 오늘 본문 나타난 것은 우박이 떨어지잖아요. 이 전무후무하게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재앙이라고 분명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건 하늘의 신을 심판하는 뜻이에요. 그들이 믿는 것은 다른 게 아니에요. 자연 만물을 섬기려고 있는 거예요. 그들은 그렇게 섬길 정도가 아니라 신으로 섬기고 있어요. 근데 그들이 섬기는 자연 만물을 하나씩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서 그것을 통해서 심판하시잖아요. 근데 이 자연 만물을 창조하시는 분 누구입니까? 하나님이세요. 무슨 뜻입니까? 이 모든 것, 애굽 사람들이 믿는 심판, 신, 이 모든 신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작품들이에요. 십육 절 말씀처럼 바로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나타내시기를 원하십니다. 그 뜻은 오직 참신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참신인 하나님밖에 없음을 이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하나씩 하나씩 보여주시고 계십니다. 이건 애굽 사람들에게만 보여주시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들이 믿는 신은 이런 하나님이라고. 지금 열 가지 재앙 애굽 사람을 심판합니다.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백삼십 년 동안 살면서 자기들도 모르게 애굽 사람들처럼 섬겨왔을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 보이지 않으니까. 그런데 하나님 어떤 분인가를 애굽 사람들에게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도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말씀 보면 구별되게 하셨다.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보면 구별되게 하셨다. 구별되게. 그리고 가축을 심판할 때도 구별되게. 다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 다섯 번째 재앙 보면 가죽도 구별해서 심판하십니다.
사람도 구별해서 심판합니다. 들에 우박을 내릴 때도 다 내리는 것이 아니라 한 부분적으로, 부분적으로 구별되게 심판하십니다. 이거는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구별을 하게 하시고 하나님만이 구별되게 심판하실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심판을 통해서 우리 주신 교훈은 뭡니까? 결국은 하나님께 순종하자. 어떤 말씀하든지 어떤 삶의 자리든지 오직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무슨 말씀하든지 아멘하고 순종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자. 그럴 때에 구원받습니다. 열 가지 재앙 올 때까지 거부하고 결국 마지막 열 가지 재앙 당하지 않고 한 번 재앙 내게 당하지 않고 소식만 들어도 깨닫고 돌아올 수 있는 믿음의 사람. 그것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두 번, 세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까지 가도 당해도 모르는 사람, 어떤 사람이 그렇습니까? 무서운 사람들이에요. 미련한 사람들이에요. 우리가 얼마나 때로는 뭐 미련합니까? 그렇게 당했는데, 그렇게 지금 보여주고 계시는데 아직 깨닫지 못하고 돌아오지 못하고 아직도 마음이 흔들리고 여긴가 저긴가 긴가민가 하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이제는 마음을 굳게 잡고 그저 뿌리를 내리고 이곳에 이것만이 이곳만이 하나님께서 축복받는 자리다, 믿음의 자리다 생각하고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견고히 믿음에 세워지는 믿음의 신앙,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오늘도 악인을 통해서 사용하십니다. 그러나 기왕이면 내가 선한 사람이 되어서 선한 도구로 택함 받아서 그래서 나를 통해서 이 세상을 구원하는 그런 놀라운 구원 역사, 축복의 통로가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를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